오소서 성령님. 오늘은 성녀 아가타 동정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아가타 성녀는 이탈리아 남부 시칠리아 섬 출신으로 이백오십일 년에 순교하신 것으로 전해집니다. 성녀의 이름은 선한이라는 뜻의 아가토스에서 유래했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성녀는 어려서부터 일생을 하느님께 봉헌하기로 결심하고 동정을 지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남자들의 청혼을 물리쳤는데 그중 하나는 퀸시아누스라는 이름의 집정관이었습니다. 그는 아가타 성녀가 그리스도인임을 알고 체포하여 끌어오도록 하였습니다. 집정관인데 찝쩍거렸네요. 아가타 성녀는 그 앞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님, 모든 이의 주님이신 분, 당신은 제 마음을 아십니다. 당신은 저의 열망을 아십니다. 저의 모든 것을 가지소서. 저는 당신의 양입니다. 제가 악을 이기도록 하여 주소서. 퀸시아누스는 아가타 성녀에게 여러 가지 혹독한 고문을 하였는데요. 그래도 성녀께서 신앙을 버리지 않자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의 심한 고문을 하였습니다. 마침내 성녀는 감옥에서 다음과 같은 기도를 바치신 후 숨을 거두셨습니다. 주님, 저의 창조주시여, 당신은 제가 어릴 때부터 저를 언제나 보호해 주시고 고통을 견딜 인내를 주셨습니다. 제 영혼을 받으소서. 이해할 수 없는 게 이 집정관은 아가다와 결혼하고 싶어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자기 청혼을 거절한다고 해서 이렇게 무자비하게 죽이는 이유가 뭘까요? 애초에 결혼하려던 마음의 정체가 사랑이 아니라 소유욕이었음이, 내 소유가 안 될 바에는 제거하겠다는 무서운 폭력성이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폭력을 그리스도께 대한 사랑으로 이겨내신 아가다 성녀께 감사와 존경을 드립니다. 어제 일독서에서 히브리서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운동 경기에 비유했었는데요. 오늘은 훈육을 통한 성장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잠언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내 아들아, 주님의 훈육을 하찮게 여기지 말고 그분께 책망을 받아도 낙심하지 마라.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이를 훈육하시고 아들로 인정하시는 모든 이를 채찍질하신다. 예전에 공동번역 성경은 이 구절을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를 견책하시고 아들로 여기시는 자에게 매를 드신다라고 번역했는데요. 제가 고등학생 때 이 말씀을 일기장에 적었던 기억이 납니다.
고등학생에게 이런 말씀이 와닿을 정도로 삶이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공동 번역이 매라고 번역했던 단어를 새번역 성경은 채찍질로 번역해서 더 끔찍하게 느껴지는데요. 사실 채찍질이 더 맞는 번역입니다. 왜냐하면 이 단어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채찍질 당하실 때 사용되었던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딸이 채찍질 당하게 두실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매우 조심스럽게 읽어야 하는데요. 히브리서는 모든 고통이 주님의 채찍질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삶을 살면서 왜 고통을 겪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마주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채찍질 당하신 그리스도를 기억하라고 권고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겪는 고통 안에서 당신 아들, 딸이 더 굳건해지기를 바라고 계신 아버지의 마음을 바라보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을 겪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 아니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 딸이기 때문이라고 히브리서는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형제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고난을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늘 달콤한 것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 절제와 자기 희생 그리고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을 가르쳐 주시기 위한 훈육의 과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복음에서 예수님은 풍랑을 잠재우시고 무덤에서 살던 마귀 들린 사람에게서 마귀를 쫓아내시고 하혈하는 여인을 치유해 주시며 죽은 아이를 살리심으로써 우리를 죽음에서 구해 주시고 죽음 자체를 없애시는 분으로 드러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런 모든 권능을 멈추게 하는 변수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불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셨는데 아무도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믿지 않는 것에 놀라십니다. 예수님께서 놀라실 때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에 놀라실 때이고, 다른 하나는 백인대장이나 가나안 여자의 경우처럼 이방인들의 믿음에 놀라실 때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놀라게 해드릴까요? 믿지 않음으로써 놀라게 해드릴까요? 믿음으로써 놀라게 해드릴까요?
퀸시아누스 같은 이들의 잔인함과 폭력과 뻔뻔함이 잠시 승리를 거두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선한 믿음의 아가다 성녀 안에서 승리를 거두신 그리스도께서 결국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